네, 놀라셨죠? <laughs> 네, 여러분들은 지금 어, 지상 최대의 밴드 리턴브릿지 망원 한강공원 어, 버스킹 페스티벌에 와 계십니다. 네, 이름 거창하지만 그냥 리턴브릿지 공연하는 거에 오신 거예요. 네, 여러분들 오늘 아주 좋은 기회 잡으신 거고요. 저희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공연을 할 건데요. 즐기실 준비 되셨죠?
네.
아, 목소리가 작아요. 다시 즐길 준비 되셨죠?
네.
네, 그럼 첫 곡 여러분들 다 아시는 노래 투투의 일과 이분의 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수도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렇죠. 자, 첫 곡으로 투투의 일과 이분의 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박수 준비. 투, 쓰리, 포. 박수를 많이 치면 더 건강해진대요. 오늘 딱 십 년씩만 더 건강해지고 가시죠. 멀리서 널 보았을 땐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에이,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. 자, 공연을 함께 즐기는 거죠. 자, 손 있으신 분들만 손 한번 이렇게 내밀어 볼까요? 손 없으시면 안 내밀어도 돼요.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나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일까. 그래서 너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. 뒤에 계시지 말고 일로 오세요. 앞으로. 박수 치면 하나도 안 추워요. 그죠? 박수 쳐볼까요? 멀리서 널 보았을 땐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에이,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. 자, 여러분 더 힘차게 즐기실 준비 되셨죠? 자, 양손 앞으로 좌우로 흔들면서 셋, 넷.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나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일까.
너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. 나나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일까. 그래서 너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. 네, 리턴 브릿지의 일과 이분의 일 예, 편곡 버전이었고요. 어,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 들려드리려고 일곱 곡 정도 준비했고요. 여러분들 아시는 노래도 있고 저희 노래도 있어요. 저희 노래도 있는데 여러분들 어, 즐겁게 공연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